지귀연 판사의 룸살롱 의혹과 관련된 문제들, 그리고 또 제주 판사들의 낮술 노래방 사건, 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또 공직기강 점검도 필요한 거 아닌가, 이것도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요. 이재명 정부는 신상필벌이 분명한 정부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. 일 잘하는 공무원은 칭찬이나 포상도 하고 또 기강이 해이한 공무원에 대해서는 엄정 처벌한다라는 방침을 말씀하신 바 있는데요. 최근에 보도되고 있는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신상필벌이 좀 필요해 보이는 영역이 있는 것 같은데, 특히 이제 수원구치소에서 벌어진 일들, 지금 내란 수괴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뭐 24시간 수발을 들었다부터 시작을 해서 뭐 사동도우미, 심부름꾼 별별 얘기가 다 나오고 있는데, 당시에 수원구치소장이었던 김현우 소장에 대해서 물론 이제 그 법무부에서 감찰은 진행 중이라고는 하나 대통령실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입장이 좀 어떤지 여쭙고 싶고요. 사법부의 일이라서 특별히 말씀하시긴 좀 어려운 측면은 있겠지만, 그 지귀연 판사의 룸살롱 의혹과 관련된 문제들, 그리고 또 제주 판사들의 낮술 노래방 사건, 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또 공직기강 점검도 필요한 거 아닌가, 이것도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요. 덧붙여서 특별감찰관 임명 문제 지금 어떻게 논의되는지 이것도 좀 함께 부탁드립니다.
먼저 간단하게 특별감찰관 관련해서는 현재 추가로 말씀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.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제 말씀드렸듯이 국무회의에서 국무위원들에게 신상필벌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하고 당부를 했습니다. 각각의 사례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지만 지금 언급해 주신 것들 모두 대통령실에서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사안이고, 그것뿐만이 아니라 기강이 해이해진 사례들에 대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. 또한 한편으로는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공무원들이 참 많습니다. 다수의 공무원들이 정말 성실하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도 대통령실이 잘 보고 있다. 그리고 그런 분들에 대한 그 신상도 분명하게 이루어져야 한다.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